일토강사입니다. 어, 시월 십칠일 이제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고, 일단 어제 세 경기 먼저 리뷰 진행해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플레이오프 한 경기, 그리고 이제 일본 야구 클라이맥스 시리즈 두 경기, 그리고 이제 내일 있는 메이저리그 두 경기까지 총 다섯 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에 대한 리뷰를 먼저 하자면은, 제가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요미우리 자이언츠 승, 승, 요미우리하고 요코하마 경기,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제가 요미우리 승과 언더를 추천을 드렸고, 일단 승패 같은 경우에는 뭐 토고가 나서고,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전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상대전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요미우리 상대로 매우 고전했기 때문에 선발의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요미우리 승을 안 가는 게 이상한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어제 실제로 이제 요미우리 승 그리고 이제 다저스 오버 이렇게 두 개를 묶었었는데, 역시 이제 조금 타선이 문제. 제가 어제 언더를 본 가장 큰 이유가 요미우리 타선? 솔직히 믿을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도 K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이, 삼 득점 정도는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요미우리 승과 언더를 추천을 드렸고, 요미우리 승이 확실히 좋아지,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선이 조금 부진하면서 영봉패를 당한 요미우리고, 어쨌든지 간에 뭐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야자키가 이제 다시 출전을 하면서 뭐 클라이맥스 시리즈 한신전에서 이제 이 차전에서 부상을 당했던 미야자키인데, 그냥 단순한 뭐 근육통이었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경기도 출전을 했고, 근데 지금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에서 마무리 모리하라가 세이브를 안 하고 세이브 상황에서 이제 이세가 세이브를 했다는 점, 그래서 이제 기, 기자, 기사를 조금 찾아보니까 어깨에 대한 통증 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출전에 대해서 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나온 상황이고, 뭐 이번 경기마저 이제 조금 출전이 어렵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역시 이제 팀 인터뷰에서는, 아, 팀 기자에서, 기사에서는 이제 더 이상의 추가 내용은 없었고, 그냥 어깨 상태가 좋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출전 여부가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은 상황. 요코하마 같은 경우는 이제 모리하라마저 빠져버리면은 지금 윅, 웬델캠, 모리하라 필승조 세 명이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지금 마운드가 박살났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뭐 라인업을 조금 보고 가야 된다 무조건. 콘도 같은 경우에는 출전을 하면은 지금 소뱅 타선은 완, 완전체 타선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언더 보기도 어렵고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니폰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지 간에 뭐 라인업에 대해서 되게 장난을 많이 치고 있는 상황이고, 신조 감독이 그냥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 뭐 포스트 시즌에서 좀 실험적인 라인업을 좀 저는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뭐, 뭐 아리엘 로드리게스? 아, 그, 아, 마르티네즈? 아리엘 마르티네즈 그리고 이제 미즈타니 두 명을 쓰는 게 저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니폰햄 감독이 일단 둘을 잘 기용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뭐 수비 강화에 어쨌든지 간에 뭐 그 두 명을 빼버리면은 어쨌든지 간에 뭐 수비가 더 좋아지는 거는 맞기 때문에 수비 강화의 측면에서 어쨌든지 간에 라인업을 짜는 게 아닌가, 그거에 수비 강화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저는 언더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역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라인업을 보고 시작하기 전에 이제 콘도가 라인이, 라인업에 있는 거를 보고 아 그냥 배팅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제 저, 저는 이 경기 이제 배팅을 조금 걸렀고, 그리고 지금 소뱅 타자들 뭐 야나기타가 사 타수 무안타, 뭐 일 번 타자로 기용을 했는데 코부코 감독이 뭐 일 번 타자의 기용 저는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되는, 야나기타 일 번, 요새 뭐 트렌드가 일, 이 번에 강한 타자를 내는 거기 때문에 야나기타 일 번을 기용했고, 야나기타가 사 타수 무안타를 치긴 했지만 뭐 소뱅이 삼 홈런, 팀 도합 삼 홈런을 치면서 뭐 그냥 오 득점으로 그냥 뭐 일본 야구에서 사, 한 팀에서 사, 오 득점 하면은 거의 웬만해서 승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가는 경기였다라고 말씀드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메츠하고 다저스 경기인데 승패 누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다저스가 굉장히 쉽게 무난하게 이기는 경기로 흘러갔고, 그 다음에 이제 오버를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한 그림은 뭐 뷸러가 어쨌든지 간에 뭐 이, 삼 실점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불펜, 뭐 메츠가 어쨌든지 간에 지금 올해 이제, 어, 포스트 시즌에서 불펜을 공략하는 뒷심을 제가 계속 강조드리면서 뒷심이 좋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이제 다저스 불펜이 올라오면서 저는 조금 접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오버를 추천을 드린 경기였는데, 그러면서 저는 이제 기준점이 칠 점 오를 받았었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오버는 안 갈 이유가 없는 개꿀 경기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오버를 갔는데 뭐 짝지로 가져간 이제 요미우리가 틀리면서 이제 틀리긴 했지만 어쨌든지 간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한, 어, 뷸러가 조금 고전하면서 뭐 접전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느낌은 제가 좀 분석을 틀리긴 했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뭐 다저스 혼자서 팔 점을 내주면서 오버가 들어와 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어, 리뷰 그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첫 경기에서 이제 엘지 트윈스하고 삼성 경기인데, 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임찬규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뭐 올 시즌 스물일곱 경기 십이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육오를 기록 중입니다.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이제 케이티를 상대로 두 경기 이 승 방어율 일 점 오구를 기록했고, 케이티를 상대로 조금 강점, 강점이 있었던 임찬규이기도 하지만 뭐 어쨌든지 간에 뭐 구월부터 본인 공에 대한 저는 확실한 자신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공격적인 피칭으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 마-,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사실상 저는 지금 현재 엘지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삼성에서는 이제 황동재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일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공칠을 기록 중입니다. 뭐 엘지를 상대로는 통산 세 경기 방어율 오 점 공공을 기록 중이며, 올해는 이제 엘지를 상대로 한 경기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뭐 이전에 비해 확실히 제구가 좋아지면서 좀 기록 자체는 상당히 좋아진 황동재이긴 하지만 선, 삼선발로서는 저는 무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코너가 부상으로 이탈한 삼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결정을 한 상황으로 구월에 뭐 선발로 나선 두 경기에서 어쨌든지 간에 뭐 두산을 상대로 뭐 제구가 크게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던 황동재이기 때문에 저는 선발에서 임찬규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올 시즌 양팀의 맞대결에서 삼성이 잠실에서만큼은 뭐 타율이 이 할 영 푼 팔 리, 그리고 평균 득점이 삼 점 일 득점으로 타선이 매우 답답, 답답한 모습, 잠실에서만큼은 삼성 타자들이 매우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엘지 승을 안 볼 이유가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 이제 일, 이 차전에서 보여준 삼성 타자들의 타격감, 그리고 문성주의 이탈로 인한 좌익수 수비에 대한 불안, 그리고 문성주 대신 출전한 김범석이 보여준 타격감이 저는 이 세 가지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 어, 엘지, 아, 그 삼성 타자들이 보여준 타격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잠실에서만큼은 삼성 타자들의 데이터가 좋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 두 번째 문제, 어, 문성주의 이탈로 인한 김현수의 좌익수 수비, 저는 이 문제가 너무 큰 문제라고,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잠실구장이 넓, 넓기 때문에 결국 이 외야수들의 수비 범위, 빠른 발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 번째 문제가 김현수의 좌익수 수비, 이 문제가 결국 발목을 잡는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순위로 이제 오버, 오버를 보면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 있어가지고, 뭐 일단은 승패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승패가 가장 좋아 보이고 엘지 승, 그리고 이제 언더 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구장이 넓기 때문에 이제 김현수의 느린 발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김현수의 수비를 못, 못 믿겠다? 그러면 이제 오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선발에서의 미스매치, 그리고 삼성 타자들의 이제 잠실에서의 데이터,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했을 때는 그냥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여기겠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엘지 승을 가는 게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요미우리하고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요미우리는 이제 스가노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십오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육칠을 기록 중입니다. 요코하마를 상대로는 올해 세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이오를 기록 중이며, 홈에서는 한 경기 일 패 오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시즌 홈에서는 조금 부진한 모습, 홈과 원정에서의 기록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 스가노인데 홈에서만큼은 여덟 경기 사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칠사를 기록 중이고, 요코하마는 이제 오누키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육 승 칠 패 방어율 이 점 팔오를 기록 중입니다. 요미우리를 상대로는 올해 두 경기 일 패 방어율 일 점 팔공을 기록 중이며, 뭐 선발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이제 스가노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부상에서 복귀한 오누키가 이제 주니치를 상대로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이제 주니치를 상대로 호투를 하긴 했지만 역시 이제 긴 이닝을 맡길 만큼의 이제 안정적인 선발 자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직전 경기 요코하마의 마무리 투수 모리하라가 등판하지 않았는데 현지에서 지금 어깨에 대한 문제로 뭐 휴식을 부여한 상황이고, 그러면서 이제 이번 경기 역시 출전 여부가 정해지지 않은 상황. 그러면 지금 요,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뭐 필승조에서 윅, 웬델켄, 모리하라 이 세 명이 없기 때문에 요코하마를 보는 거는 조금 저는 어렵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불펜 누가 나와도 저는 어, 크게 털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요코하마 불펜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관건은 역시 어제 경기에 이어서도 이번 경기 역시 관건은 요코하마의 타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타자들의 타이밍이 좀 잘 안 맞는 모습을 보여줬고, 요시카와가 없는 요미우리, 어쨌든지 간에 뭐 이번 시즌에서 이루수에서 지금 요시카와가 뭐 삼 번, 뭐 삼 번을 쳐주면서 어, 본인의 역할을 해주면서 이제 타선의 상위 타선의 힘으로 지금까지 올라온 요미우리 자이언츠인데, 뭐 요, 그 요시카와는 이번 시리즈 어, 클라이맥스 시리즈는 완전히 출전이 불가능하다라고 이미 이제 팀 인터뷰에서 확실하게 밝힌 내용이고, 그러면은 지금 요시카와가 없는 이 이루수 자리에 대해서 누가 메꿔야 하나? 그러면 이제 나카야마하고 이제 마스다라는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 어제 경기에서, 경기에서 이제 마스다가 선발로, 선발 이 루로 출전을 했지만 역시 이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모두 타격이 좋지 못하다는 점. 그러면서 지금 요미우리의 타선의 짜임새가 굉장히 내려간 상황이고, 지금 요코하마 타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소 이, 삼, 이, 삼 점은 저는 누가 나오든 간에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요미우리가 이기려면은 뭐 투수에게 기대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타선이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요코하마 마운드 같은 경우는 어쨌든지 간에 지금 박살이 난 상황, 오누키도 믿을 수도 없고 확실한 필승조 뭐 이세가 있긴 하지만은 뭐 이세도 솔직히 믿을 수 있는 필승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본 리그에서만큼은 좀 수준이 떨어지는 필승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코하마 마운드가 박살이 난 상황이라는 점에서 그냥 무조건 요미우리 타자들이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미우리 승 그리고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금 강승부를 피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요코하마, 아니, 요미우리 타자들이 조금 직전 경기 조금 타격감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뭐 금방 바로 살아날 수 있는 그러한 팀이 요미우리 타선이긴 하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지금 뭐 이루수 요시카와가 빠져있고, 그러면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베스트, 진짜 라인업을 조금 보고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라인업은 그냥 이 루에다가 사카모토를 이 루에다 넣고 그냥 삼 루에다가 오카모토가 들어가고 그냥 일 루수, 일 루수에는 그냥 그날 비피, 이 batting practice라고 이제 경기하기 전날에 이제 비피를 모든 팀들이 가져가는데, 이 비피에서 감 좋은 타자들이 이제 감, 감 좋은 타자들이 이제 몇 명 이제 나오게 되는데, 무조건 그 타자들을, 그, 그 타자를 그냥 일 루수를 기용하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수비 조금 리스크 떠안고 가더라도 그냥 타선을 조금 강하게 가져가는 그러한 승부수를 본다면은 저는 이번 경기 그냥 오버 가는 거를 조금 권장드리는데, 아무튼지 간에 이번 경기 조금 라인업을 보고 갈 계획이고 강승부는 조금 피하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소프트뱅크하고 니폰햄 경기입니다. 소뱅은 뭐 당연히 이제 이선발로 모이넬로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다섯 경기 십일 승 오 패 방어율 일 점 팔팔을 기록 중입니다. 올해 이제 니폰햄을 상대로는 세 경기 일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팔공을 기록 중이고, 구월엔 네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육공으로 조금 지친 모습을 보였다는 점. 어쨌든지 간에 뭐 선발로 전향한 모이넬로이기 때문에 뭐 체력적으로 조금 지치는 모습을 조금 보여줬지만 어쨌든지 간에 지금 십육 일에 휴식을 받고 등판하기 때문에 저는 뭐 구위 충분히 다 회복이 됐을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니폰햄 같은 경우는 이제 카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여덟 경기 십 승 십 패 방어율 이 점 칠일을 기록 중입니다. 소프트뱅크를 상대로는 올해 이제 네 경기 삼 패 방어율 삼, 사 점 칠구를 기록 중이고, 지바롯데와의 클라이맥스 시리즈에서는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 패전을 기록했고, 포심의 구속 자체가 굉장히 느린 선발 자원이 카토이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만큼은 저는 조금 어쨌든지 간에 뭐 강속구가 있는 투수가 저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카토 같은 경우에는 느린 포심이 문제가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플레이오프에서만큼은 안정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지 간에 뭐 카토는 변화구 제구가 긁히는 날, 이 긁히는 날에는 타자들의 타-, 타이밍을 진짜 갖고 노는 투수이기 때문에 글-, 변화구만 긁히면은 뭐 일선발급으로 저는 봐도 되는 투수이긴 하지만 뭐 지금 상황 뭐 카토가 긁히는 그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배팅을 하는 거는 저는 조금 비추천을 드리고, 뭐 지금 이제 소뱅 완전체 타선이 뭐 첫 경기에서부터 지금 미친 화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제 생각 머릿속으로는 이제 한 육, 최소 육에서 칠 이닝 정도를 하게 되면은 어, 이, 삼 실점 정도는 깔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카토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이닝 최소 이, 삼 실점, 뭐 많이 하게 되면은 뭐 삼, 사 실점 정도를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선발만 놓고 보면 당연히 이제 모이넬로의 우위를 보고 있고, 야나기타 같은 경우에 이제 사 타수 무안타로 조금 부진했지만은 뭐 팀 전체적으로 홈런 세 방 포함해서 이제 오 득점으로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간 소프트뱅크 타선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냥 소프트뱅크의 무난한 승리를 예상하고 있고, 완전체 소프트뱅크는 진짜 이제 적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타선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점. 일본 리그 같은 경우는 어쨌든지 간에 뭐 타선의 무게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뭐 삼루 쿠리하라, 그리고 이루, 그 유격수 이마미야, 그리고 이제 슈토, 그리고 이러, 이러한 자원들, 이 어쨌든지 간에 뭐 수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일본에서 뭐 센터라인, 센터라인이 어쨌든지 간에 뭐 수비 전문적인 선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조금 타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러한 팀들이 굉장히 많은데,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는 이제 센터라인을 지키고 있는 뭐 이마미야하고 슈토 두 명도 어쨌든지 간에 뭐 저는 그 포지션에서만큼은 상위권의 타격감을, 최상위권의 타격감을 가진 타선, 그 타격 능력을 가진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소프트뱅크의 풀 라인업은 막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지금 카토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최소 육 일 휴식을 가져가는 카토인데 이번 경기가 지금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 지금 니폰햄 불펜이 매우 불안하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하면은 그냥 소프트뱅크 승 그리고 뭐 마일슨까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클리블랜드하고 양키스 경기입니다. 뭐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이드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삼삼을 기록 중입니다. 디비전 시리즈에서만큼은 이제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두 경기 육 점 이 이닝 무실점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고, 양키스를 상대로 통산 여섯 경기 일 승 삼 패 방어율 오 점 일칠로 조금 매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올해도 이제 한 경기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 방어율 오, 어, 오 점 공육으로 조금 올해도 이제 상대전에서 조금 고전한 모습을 보였고, 뭐 양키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슈미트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일곱 경기 오 승 오 패 방어율 이 점 구공을 기록 중입니다. 캔자스시티와의 이제 디비전 시리즈에서는 한 경기 사 점 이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고, 클리블랜드를 상대로는 통산 여섯 경기 일 승 방어율 삼 점 칠팔을 기록 중이고, 올해는 이제 한 경기 일 승 방어율 일 점 팔공으로 상대전에서 올해만큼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 선발만 놓고 보면 저는 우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좀 비슷하다. 선발 자원 두 명이 조금 비슷하다. 근데 지금 양 팀이 두 경기에서 보여준 일, 이 차전에서 보여준 타구의 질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났다는 점. 저지가 뭐 직전 경기 이제 홈런포를 가동을 했고, 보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저지를 상대로 이제 뭐 물론 이제 소토가 없었을 때이긴 하지만은 뭐 이제 굳이 승부를 안 하는, 저지를 상대로 이제 보이드가 매우 피하는 모습, 어렵게 승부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뭐 소토를 상대로도 보이드가 굉장히 약하다는 점. 그리고 지금 토레스 같은 경우 리드오프로서의 지금 굉장히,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토레스, 소토가 출리한 상황에서 지금 깨어난 저지를 만난다? 이러면은 저는 클리블랜드 투수진들이 감당을 하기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 이제 보이드 역시 조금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 이제 저는 전력만 놓고 봤을 때, 전력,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 그냥 양키스의 무난한 승리를 예상하고 있고, 뭐 이변을 만들 수 있는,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포인트는 사실상 오늘을, 내일, 내일 경기를 져버리면, 이, 이번 경기를 져버리는 순간부터는 시리즈가 삼 대 영으로 완전히 기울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클리블랜드 입장에서는 보이드가 최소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어떻게든 버텨주기를 바랄 것이고, 어쨌든지 간에 클리블랜드는 불펜 필승조가 굉장히 강력한 팀이기 때문에 중반까지 이제 접전의 승부, 뭐 삼, 삼 대 삼 아니면 이 대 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접전의 승부만 가져간다면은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제 클리블랜드가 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유일한 변수는 이제 보이드가 버텨주면, 버텨주면 유일하게 이제 변수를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어쨌든지 간에 제가 이제 보이드가 뭐 양키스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 저지가 깨어난 상태에서 저지와 소토 상대로 매우 좋지 못한 보이드, 이러한 점들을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최소 이, 삼 실점 정도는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뭐 클리블랜드 감독인 보트 감독, 보트 감독이 지금 일, 이 차전에서의 이제 보여준 경기 운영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매우 좋지 못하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고, 타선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아까 말씀드린 변수에 대한 리스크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저는 이번 경기 양키스 승 그리고 오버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드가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배팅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칠 점 오 기준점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뭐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메츠하고 다저스 경기입니다. 메츠는 이제 킨타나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서른세 경기 십 승 십 패 방어율 삼 점 오이를 기록 중입니다. 올해 이제 포스트 시즌에서 두 경기 십일 이닝 일 실점 무자책을 기록 중이고, 다저스를 상대로는 올해 한 경기 일 패 육 이닝 삼 실점을 기록 중인데, 뭐 선발로서 뭐 지금까지 이제 가을에서 보여준 모습이 굉장히 좋고 구월에서 지금 미친 활약을 해주고 있는 킨타나이기 때문에 뭐 최근 메츠에서 어, 공의 구위나 이런 걸 다 떠나서 투구 내용만, 결과만 놓고 보면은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킨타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저스는 지금 야마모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무 경기 팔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삼일을 기록 중입니다. 디비전 시리즈에서 이제 샌디에고를 상대로 두 경기 일 승 방어율 오 점 육삼을 기록했고, 메츠를 상대로는 이제 한 경기 육 이닝 사 실점 방어율 사 점 오공을 기록 중입니다. 킨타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싱커볼 투수, 투수인데 구위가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점, 그러한 모습 때문에 이제 타자를 조금 압도하는 모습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뭐 구월부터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그러한 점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선발만 놓고 보면은 그래도 킨타나가 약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문제는 지금 메츠의 하위 타선이 진짜 매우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지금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확실한 필승조가 스타넥하고 디아즈밖에 없다. 필승조의 무게감도 굉장히 떨어지는 메츠라는 점에서 뭐 장점보다는 확실히 조금 단점이 더 눈에 가는 지금 메츠이고, 초반에 리드를 점한다고 해도 큰 점수차의 리드를 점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불펜 싸움에 접어들게 되면은 아무리 지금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뭐 베시아가 빠졌다고 해도 필립스, 코펙, 트라이넨 이 세 명이 어쨌든지 간에 뭐 칠, 팔, 구 회, 뭐 육 회부터 육, 칠, 팔, 구 회를 막을 수 있는 다저스 불펜이기 때문에 뭐 불펜만 놓고 보면은 다저스가 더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후반에 다저스가 역전을 하는 그림도 저는 그려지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까지 보여주는 메츠의 뒷심, 킨타나의 지금 미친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저는 킨타나 그리고 메츠의 뒷심을 믿고 메츠 승 그리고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솔직히 조금 어려운 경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메츠의 하위 타선이 조금만 이제 어, 디비전 시리즈에서, 시리즈에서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보여준 그러한 모습, 그리고 밀워키 와일드카드전에서 보여준 밀워키전에서 보여준 그러한 모습만 보여주면은 메츠 승을 안 갈 이유가 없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 하위 타선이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했을 때 조금 이제 금액을 크게 가져가기는 어려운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저는 이제 지금 매치 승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에서는 일 점 팔사 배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승 일 패 무, 승 일 패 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일오 배를 받은 상태인데, 저는 그냥 이 경기 가면은 뭐 매치 승 아니면은 그냥 승 일 패 무 둘 중에 하나로 갈 생각이고, 금액을 조금 줄여가지고 잘 조절해 갈 생각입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